경기도 수원시 팔달구에 있는 아파트 경매 공유합니다. 이 물건은 동수원초등학교 서북쪽 인근 수원시청역 동북쪽 인근에 위치하는 래미안 노블클래스이고 주위에는 KBS 경인방송센터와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2009년 준공된 26층 건물 남향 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7억 1,500만원이며 최저가는 5억 50만원입니다. 실거래가는 7억 1,500만원이고 최저가와의 차이가 2억 1,000만원 이상입니다. KB 시세는 6억 9,500만원에서 7억 3,500만원 내외입니다. 이 지역 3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87.3%이고 평균 경쟁률은 7대1입니다. 미납관리비는 031-217번에 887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꾹 부탁드리며 8월 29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입찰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9609입니다.